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1위 조선 강국이었던 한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숫자 하나가 발표됐죠. 중국의 선박 수주량이 전년 대비 무려 68%나 폭락한 겁니다. 한때 전 세계 배의 절반을 만들며 한국을 위협하던 그 중국이 불과 6개월 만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선주들이 중국 조선소에 맡겼던 수천억 원짜리 배를 취소하고 다시 한국으로 도망치듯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도대체 중국 조선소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전 세계는 다시 한국을 찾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산업 분석이 아닙니다. 3년 뒤 미래의 수천억 원을 거는 거대한 도박, 그 도박판에서 승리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GDP의 7%를 책임지며 60만 개의 일자리를 떠받치고 있는 이 산업이 왜 무너지면 안 되는지 그 진짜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커피 한 잔 드셨나요? 아니면 지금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우리가 무심코 누리는 이 평범한 일상의 90% 이상은 거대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온 것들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지 않나요? 전 세계 200여 개 나라 중에서 이 거대한 배들을 만드는 나라는 단 세 곳뿐입니다. 바로 한국, 중국, 일본입니다. 아니, 인건비가 싸니까 아시아로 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배 한 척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노동비는 전체 가격의 고작 5%에서 7% 수준이거든요. 3천억 원짜리 배 한 척을 팔아도 조선소가 실제로 가져가는 마진은 10원도 차이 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리스크는 태산 같은데 먹을 건 별로 없는 아주 가혹한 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에 바다를 호령했던 나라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타이타닉을 만들며 전 세계를 지배했던 영국, 2차 세계대전 당시 1년에 배를 수천 척씩 찍어냈던 미국 정밀 제조의 끝판왕 독일까지 이 강대국들이 계산기를 두드려보고 가장 먼저 도망친 곳이 바로 이 조선업 시장입니다. 영국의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19세기만 해도 영국은 전 세계 배의 절반 이상을 만들던 절대 강자였습니다. 글래스고와 벨파스트의 조선소는 굴뚝 연기가 멈출 날이 없었죠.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노동조합의 힘이 강해지고 임금이 가파르게 오르면서 영국 정부는 깨달았습니다. 이 박한 마진의 조선업으로는 더 이상 국민의 높은 생활 수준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과감히 배 만드는 일을 포기하고 금융과 서비스업으로 갈아탔습니다.
미국은 어땠을까요? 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은 전설적인 리버티급 화물선을 단 4년 만에 2,700척이나 생산했습니다. 하루에 배 한 척을 만들어내는 기적을 보여줬죠. 하지만 전쟁이 끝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민간 시장의 냉혹한 원가 계산을 견딜 수가 없었던 겁니다. 결국 미국 조선업은 항공모함이나 핵잠수함 같은 국가 안보용 군함만 만드는 폐쇄적인 구조로 축소되었습니다. 유럽 대륙의 국가들은 더 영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배 전체를 조립하는 고된 일은 아시아에 넘기자. 대신 우리는 배에 들어가는 가장 비싼 부품들을 독점하자 라고 말이죠. 실제로 지금도 독일의 엔진, 핀란드의 추진 시스템, 노르웨이의 자동 항해 장치 없이는 배를 만들 수 없습니다. 한국이 3년 동안 땀 흘려 배를 조립해서 150억 원을 남길 때 독일 기업은 엔진 하나 팔아서 똑같이 150억 원을 챙겨갑니다. 조립은 아시아가 하고 진짜 알맹이는 유럽이 가져가는 이 묘한 구조. 이것이 조선업의 냉혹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과 중국, 일본만이 이 힘든 판에 남았을까요? 여기에는 5가지 가혹한 조건이 붙습니다. 수조 원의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금융력, 수십 년을 밀어줄 정부의 뚝심, 수만 장의 철판을 한 치의 오차 없이 붙여낼 숙련공, 그리고 무엇보다 망해도 끝까지 버티겠다는 국가적인 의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은 1970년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도끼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설계도 한 장 없이 500원짜리 지폐에 거북선 그림을 보여주며 돈을 빌려왔던 정주영 회장의 일화는 이미 전설이죠. 그런데 최근 이 견고해 보이던 삼국체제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충격적인 숫자 기억하시나요? 세계 1위를 자랑하던 중국의 수주량이 2025년 상반기에만 무려 60%나 폭락한 겁니다. 선주들이 중국 조선소에 맡겼던 배를 취소하고 다시 한국으로 도망치듯 돌아오고 있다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단순히 품질이 나빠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국제정치에 덫이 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전에 먼저 이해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조선업이 제조업이라고 생각하시죠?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업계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조선업은 사실 금융업이다 라고요. 이게 무슨 소린지 가상의 인물인 조선소 재무팀 김대리의 피 마르는 3년을 통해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때는 2023년 1월입니다. 그리스의 한 거물 해운사 사장이 울산 조선소에 찾아와 LNG 운반선 한 척을 주문합니다.
가격은 무려 2,800억 원. 그런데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돈은 나눠서 줄게. 배는 3년 뒤인 2026년 1월에 가져와 라고 말이죠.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주문하면 다음 날 오고 자동차를 주문해도 몇 달이면 오지만 배는 계약부터 인도까지 최소 3년이 걸립니다. 여기서 조선업의 독특한 결제 방식이 등장합니다. 보통 계약금으로 10%를 먼저 받고 중간에 30%씩 두 번, 그리고 마지막에 배를 넘겨줄 때 나머지 30%를 받는 헤비테일 방식이 일반적이죠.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배는 3년 뒤에 완성되는데 직원은 매달 월급을 줘야 하고 철판은 내일 당장 사와야 하거든요. 결국 조선소는 은행에서 수천억 원을 빌려 이자를 내며 3년을 버텨야 합니다. 이건 공장을 돌리는 게임이 아니라 3년 뒤 미래 가치에 베팅하는 거대 자본의 카지노나 다름없습니다. 김 대리가 2023년 초에 계약서에 사인했을 때 환율은 1,200원이었고 철강 가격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이번엔 한 300억 남겠는데? 라며 웃었죠. 하지만 3년이라는 시간은 너무나도 깁니다. 2023년 6월 철강을 주문하려니 톤당 가격이 90달러에서 107달러로 훅 뜁니다. 원가 100억이 날아갔네요. 2024년 엔진을 수입해야 하는데 환율이 1,300원이 됩니다. 2025년 구리 가격까지 폭등하면서 배 한 척에 들어가는 수십 톤의 전선값도 수십억 원이 추가로 깨집니다. 결국 2026년 1월 배를 다 만들고 최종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결과는 100억 적자입니다. 3년 내내 밤샘하며 피땀 흘려 배를 만들었는데 남는 건커녕 돈을 뱉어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유럽과 미국의 민간 기업들이 이 시장을 보고 우린 안 해 라며 손을 털고 떠난 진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리스크는 산더미인데 마진율은 10% 차이 안 되니 경제적 합리성만 따지면 이 산업을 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런데 선주 입장에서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예요. 내가 3년 뒤에 나올 배를 믿고 수천억을 계약했는데 그 사이에 이 조선소가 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죠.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환불 보증 제도입니다. 한국의 산업은행이나 수출입은행 같은 국책은행이 나서서 이 조선소가 망해도 당신이 낸 돈은 우리가 돌려줄게 라고 약속하는 겁니다.
이건 국가 신용도가 낮으면 아예 불가능한 일이에요. 조선업은 돈을 빌려주는 능력이 있는 나라, 즉 막강한 외환 보유고와 금융력을 갖춘 국가들만이 벌일 수 있는 리그인 셈입니다. 여기서 하나 더, 조선소를 냉장고라고 상상해 보세요. 냉장고 안의 음식은 앞으로 만들 배들인 수주 잔고입니다. 냉장고가 비면 조선소는 굶어 죽습니다. 1톤을 들어올리는 골리앗 크레인과 축구장 10개 크기의 도크는 배를 안 만들어도 매달 수백억 원의 유지비가 나가거든요. 그래서 조선소는 적자를 보더라도 냉장고를 채우기 위해 끊임없이 수주 전쟁을 벌여야만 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이 판이 이렇게 힘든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이 위험천만한 게임에서 어떻게 세계 정상에 올랐을까요? 그리고 중국은 왜 무너지고 있는 결까요? 그 시작은 1972년 울산의 텅 빈 모래사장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500톤급 배 한 척도 제대로 만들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고 정주영 회장은 영국 바클레이즈 은행에 가서 500원짜리 지폐의 거북선 그림을 보여주며 대출을 받아냈죠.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조선소를 담보로 그리스 선주 리바노스에게 배 2척을 주문받는 기행을 벌인 겁니다. 설계도도 없고 공장도 없고 기술자도 없는데 하면 된다는 도끼 하나로 시작한 이 무모한 도전은 1974년 첫 선박을 성공적으로 인도하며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듭니다. 한국 조선업이 세계 시장에서 가진 최고의 무기는 기술력보다도 무서운 납기 준수입니다. 지난 50년간 한국 조선소들은 태풍이 오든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든 약속된 인도 날짜를 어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유럽 조선소들이 불황이 오면 우리 문 닫으니까 계약 파기할게 라고 나몰라라 할 때 한국은 3교대 24시간 풀가동으로 약속을 지켰습니다. 선주들에게 한국에 맡기면 무조건 제날째 배가 나온다는 신뢰는 수천억 원의 가치를 넘어서는 절대적인 자산이 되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어떨까요? 한국이 배를 빨리 만드는 비결은 블록 공법에 있습니다. 배를 통째로 만드는 게 아니라 거대한 블록들을 따로 만들어 레고처럼 조립하는 방식이죠. 중국 조선소가 배 한 척 만드는데 4년 걸릴 때 한국은 이 공법으로 3년 만에 끝냅니다. 선주 입장에서는 배를 1년 빨리 받으면 그만큼 화물을 빨리 실어 운임을 벌 수 있으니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에 영하 163도의 극저온을 견뎌야 하는 LNG 운반선 분야에서는 한국의 미친 손기술이 빛을 발합니다.
용접 하나만 틀려도 대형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이 예민한 배를 한국 용접공들은 머리카락 두께의 10분의 1 수준인 1mm 오차 안으로 관리합니다. 50년 넘게 쌓아온 이 정밀한 노하우는 중국이 아무리 자본을 쏟아부어도 단기간에 따라잡을 수 없는 한국만의 철벽 같은 기술 장벽입니다. 또한 포항의 철강, 부산과 창원의 기자재, 그리고 울산과 거제의 조선소가 차로 1시간 거리 내에 밀집된 세계 유일의 조선 생태계도 한국의 강력한 경쟁력입니다. 포항제철이 후판을 대고 두산중공업이 엔진을 만들면 현대중공업이 조립하는 이 완벽한 순환구조. 아침에 철판을 찍으면 저녁에 블록이 완성되는 이 속도전. 그게 바로 대한민국 조선의 진짜 실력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한국을 위협하며 세계 수주량 1위까지 치고 올라갔던 나라가 있죠. 바로 중국입니다. 한때 전 세계 배의 절반을 휩쓸어가며 한국을 끝장낼 것 같았던 중국이 2025년 들어 수주량이 무려 68%나 폭락하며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단순히 품질이 나빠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거대한 국제정치에 덫이 있는 걸까요? 이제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중국은 전 세계 조선 시장을 집어삼킬 듯한 기세였습니다. 압도적인 수주량으로 한국을 제치고 세계 1위 자리를 꿰찼었죠. 그런데 2015년 상반기 조선업계를 뒤흔드는 충격적인 숫자가 발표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단순히 경기가 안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중국 조선업이 가졌던 근본적인 한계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결과거든요. 가장 결정적인 타격은 미국에서 왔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중국 조선업의 불공정 관행을 제재하기 시작하면서 중국 조선소에서 만든 배가 미국 항구에 들어올 때마다 추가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한 겁니다. 선주 입장에서 이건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 시장인 미국 항로를 포기하거나 막대한 수수료를 내면서 적자를 보라는 소리니까요. 결국 똑똑한 선주들은 중국에 맡겼던 배를 취소하고 다시 한국으로 발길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조선소의 고질적인 문제인 품질과 납기 지연도 선주들의 인내심을 바닥나게 했습니다. 배 한 척 만드는데 보통 2, 3년이 걸리는데 중국 조선소들은 평균 6개월 이상 납기를 지키지 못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해운업에서 납기 지연은 곧 거액의 위약금과 용선료 손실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인도받은 지 1년도 안 된 배에서 선체 균열이 발견되는 등 심각한 하자 사례가 잇따르면서 싸다고 중국 배 샀다가 수리비로 다 날린다는 인식이 퍼지게 된 거죠. 더 흥미로운 건 중국 내부의 수익 구조입니다. 중국의 거대 국유조선그룹인 CSSC는 외형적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지만 실속은 엉망이었습니다. 2024년 상반기 기준으로 영업이익은 냈지만 이자 비용과 각종 세금을 떼고 나면 오히려 순손실을 기록하는 기현상이 벌어졌거든요. 반면 효율적으로 운영되는 소수의 민영 조선소들은 높은 마진을 남기며 대조를 이뤘습니다. 국가 주도의 무리한 수주 확대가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온 셈입니다. 중국이 이렇게 흔들리는 사이 한국 조선업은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나라를 넘어 안보 파트너로 격상되고 있습니다. 이제껏 듣도 보도 못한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는 건데요. 2025년 10월 경주에서 열린 APEC 정상회담에서 역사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전격 승인한 겁니다. 이건 영국에게도 주지 않았던 파격적인 결정입니다. 미국은 중국의 해양 굴기를 견제하기 위해 세계 최고의 건조 능력을 갖춘 한국과 손을 잡기로 한 거죠. 한 척당 3조 원이 넘는 핵잠수함 프로젝트는 한국 조선업의 미래를 바꿀 거대한 먹거리가 될 전망입니다. 미국은 현재 자국의 조선 산업이 거의 붕괴된 상태라 수만 척에 달하는 해군 함정을 수리할 곳이 마땅치 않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과 HD 현대중공업 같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현지 조선소를 인수하거나 협력하며 미 해군 함정의 유지보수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문제가 아니라 미국이라는 거대 우방국의 안보 시스템 깊숙이 한국 조선 기술이 뿌리를 내린다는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미래 조선 시장의 핵심인 친환경 선박 분야에서도 한국은 저만치 앞서가고 있습니다. 암모니아나 메탄올을 연료로 쓰는 탄소 제로 선박, 그리고 사람 없이 바다를 건너는 자율운항 선박 기술에서 한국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 중국이 자본력으로 따라오려 해도 수십 년간 쌓인 한국의 설계 데이터와 정밀한 통합 능력만큼은 단기간에 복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한국 조선업의 찬란한 성공과 중국의 처절한 몰락을 모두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안심하기엔 이릅니다. 조선업은 10년 호황 뒤에 반드시 10년 불황이 찾아오는 잔혹한 사이클 산업이거든요. 과연 한국은 지금의 이 특수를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시 찾아올 불황의 파고를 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마지막 한 조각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우리는 영국과 미국이 왜 이 판을 떠났는지, 한국이 어떻게 모래사장에서 기적을 일궜는지, 그리고 중국이 왜 지금 무너지고 있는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아주 본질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야 합니다. 리스크는 산더미고 마진은 쥐꼬리인데 왜 우리는 이 힘든 일을 계속해야 할까? 유럽은 일찌감치 계산기를 두드리고 답을 내렸습니다. 마진 5%짜리 배 조립할 시간에 30% 남는 명품이나 소프트웨어를 만들자라고 말이죠. 경제적 합리성만 따지면 그들의 선택이 옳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국, 중국, 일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조선업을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국가의 근간을 지탱하는 패키지 산업으로 본 것입니다. 조선업이 무너지면 단순히 배를 못 만드는 게 아닙니다. 배 한 척에 들어가는 수백만 개의 부품을 만드는 기계 산업, 거대한 선체를 구성하는 철강 산업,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금융과 해운업이 연쇄적으로 타격을 입습니다. 대한민국 경상도 전역을 먹여 살리는 수십만 명의 고용은 말할 것도 없죠. 조선업은 국가 전체의 제조업 체력을 유지하는 거대한 심장과 같습니다. 최근 한미 조선 협력과 핵잠수함 건조 승인 소식에서 보셨듯이 조선업은 이제 강력한 안보 자산입니다. 자기 나라 배를 자기 손으로 못 만드는 나라는 전쟁이나 위기 상황에서 바닷길이 막히면 속수무책입니다. 미국이 굳이 한국을 파트너로 찍어 핵잠수함 기술까지 공유하려는 이유는 한국만큼 빠르고 정확하게 거대한 강철 성벽을 바다에 띄울 수 있는 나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조선시장은 암모니아, 메탄올 추진선 같은 친환경 선박과 스스로 바다를 건너는 자율운항 선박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밀려나면 우리는 다시는 이 시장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유럽이 증명했듯이 한번 포기한 조선 생태계를 다시 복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시나요? 조선업은 이제 사양산업 아닌가? 전혀 아닙니다. 전 세계 물동량의 90%는 여전히 배가 담당합니다. 오히려 환경 규제가 강해지면서 노후 선박을 친환경 배로 교체해야 하는 거대한 교체 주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건 한국에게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인건비가 계속 오르는데 한국이 버틸 수 있을까? 배를 만드는 원가에서 인건비 비중은 생각보다 낮습니다. 오히려 환율 변동과 원자재 가격 관리가 훨씬 중요하죠.
한국의 높은 자동화율과 정밀한 공정관리 능력은 이미 인건비의 차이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조선업이 부활하면 한국이 위험해지지 않을까? 미국은 이미 숙련된 노동자와 공급망 생태계를 잃었습니다. 그들이 다시 배를 만들려면 수십 년의 시간과 천문학적인 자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과 경쟁하는 대신 한국의 기술을 빌려 공조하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2026년 현재 환율은 여전히 요동치고 중국의 추격은 매섭습니다. 누군가는 이제 조선업은 끝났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1972년 울산 모래사장에서 거북선 지폐 한 장으로 시작했던 그 무모한 용기를 기억해 보십시오. 조선업은 단순히 쇳덩이를 붙여 배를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전 세계 선주들에게 대한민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라는 신뢰를 파는 일이며 우리 아이들에게 강한 제조업 국가를 물려주는 일입니다. 이 거대한 도박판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세계의 바다를 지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저력이자 운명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조선업이 중국의 거센 추격을 뿌리치고 영원한 1위를 지킬 수 있을까요?